일단 봐. 응? 뽑아줄게. 자, 일단 8번. 자, fx가 x분의 x 빼기 1이고, 자, 우리 이렇게 나와 있는데, f.f를 f2라고 쓴대. 그러니까 두 번 합성했다는 뜻이야, 얘들아. 자, 이런 표현 본 적 있지? 얘는 뭐라고 쓰겠어? 세 번 합성한 거야? 자, 지금 문제가 뭐냐면 F1001이지. 1001번 합성한 거에다가 3.3을 이제 값을 대입해서 찾으라는 게 이제 문제인데, 자, 요런 문제는 규칙을 찾든가, 그지? 뭔가 집어넣어서 규칙을 찾든가 아니면 값이 돌고 돈든가 이렇게 순환하는 형, 두 가지 형태인데, 자, 숫자를 집어넣으셔도 되고 식을 직접 찾으셔도 돼. 합성한 식을. 자, 뭐 책풀이에는 합성한 식을 찾았으니까, 자, 선생님도 그냥 식을 찾는 것 좀 알려줄게. 얘들아, 약간 복잡하단다. 응? 응. 선생님, 물칠하기. <laughs> 처음 보지, 물로 닦는 거? 그지? 나는 벌써 이제 익숙해져서 괜찮아. 자, 야, 두 번 합성한 거 찾을게. 자, 그러면 fx니까 지금 fx가 뭐냐면 이거야. 자, x분의 x 빼기 1이야. 자, 그럼 얘는 어떻게 찾아야 되냐면 여기 보이지? x자리에. 여기 x자리에 여기 있는 x분의 x 빼기 1을 뭐 해야 돼? 대입하는 거지? 이렇게 x분의 x 빼기 1, 그 다음에 x분의 x 빼기 1 빼기 1. 여기까지 이해 가니? 어? 자, 그리고 이거 식을 좀 간단히 정리해야 되잖아. 어? 그냥, 자, 내가 쉽게 알려줄게. 분자분모에 x를 곱해. 이거 분모 없애려고. 자, 분자분모에 x를 곱하면 얘는 x 빼기 1 되겠지. 이거. 이해 가니? 자, 여기에다가도 x를 곱하면 x 빼기 1 빼기 x 되겠지. 여기까지 돼? 자, 그럼 정리해보면 x 빼기 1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고. 됐지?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 합성한다. 야, 이 짓을 언제까지 해야 되냐면 항등함수가 될 때까지. 그러니까 여기 x 넣었을 때 x가 나올 때까지 계속 합성을 하는 거야. 응? 금방 끝나겠지, 얘들아. 자, 이거는 이런 뜻이야. 두 번 합성한 거를 f에다 다시 집어넣으라는 얘기고, 자, 두 번 합성한 건 여기 있잖아. X 빼기 1분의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 x 자리에 얘를 뭐 하면 돼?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응. 자, 그럼 집어넣어보면, 아니, 삐뚤어.
x 빼기 1분의 마이너스 1에 x 빼기 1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됐지? 자, 이거는 분자 분모에 뭘 곱할까? 뭐 통분하지 말고 그냥 곱해서 가자. 분자 분모에 x 빼기 1 곱하면 되지. 분모 없애기 위해서 x 빼기 1을 곱하면 자, 마이너스 1 되죠? 자, 여기 x 빼기 1 곱하면 요건 마이너스 1 되고 마이너스의 x 빼기 1 이렇게 돼. 자, 여기가 이해가? 응? 자, 그럼 정리해보면 자, 요거 마이너스 다 뭘로 바꿔주면 되니? 플러스로 바꿔주면 되고 여기 마이너스 1하고 1하고 없어지니까 뭐 돼? x 돼. 아, 됐다. 자, x 넣었을 때 누가 나왔지? x가 나왔지. 이걸 항등이라고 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이렇게 되면 즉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있는 fx 그 다음 요거 두 번 합성한 f2, 여기 f3, 이 세 개의 식이 계속 뭐에 돌고 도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찾아야 될 거는 f1001이란 말이야. 1001 합성한 식을 찾아야 되는데 이 1001을 3으로 나눠. 그럼 나머지가 얼마냐면 2지. 예를 들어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숫자만 더하면 돼. 요거 1하고 0, 0, 1 숫자 더하면 2잖아. 그래서 나머지가 2라고. 즉 f2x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f2x니까 누구랑 똑같다는 얘기? 얘랑 똑같다는 얘기겠지? 자, 여기까지 되니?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뭐만 집어넣으면 돼? 3.3만 집어넣으면 돼. 자, 그러면 3.3. 자, 요거 대입해주면 자, 어떻게 돼? 3002분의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지? 이해 갔어? 자, 요렇게 푸는 거야, 8번은. 숫자를 넣고 규칙을 봐도 되고 지금처럼 식으로 해도 되는데 가끔 식을 물어본다고 좀 어렵게 나오면 식을 물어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합성하는 식 찾는 거는 연습을 좀 하실 필요가 있어. 좀 제일 복잡해, 얘가. 아마 유리함수에서 얘가 좀 더 식 계산이 좀 많이 복잡할 거야. 어?